현성민 선수에게 심리전에서는 유리해졌죠. 또 쓸 수 있습니다. 또 쓸 수 있는데 문제는 김대엽 선수가 이제 그것만 대놓고 맞춰가려고 했을 때 오히려 현성민 선수가 이건 몰랐지 해서 정말 또 어, 전혀 다른 느낌의 그런 그 체제를 선택해버리면 김대엽 선수가 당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이번에 또 빌드까지 좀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 경기의 전장 지역에서 라크시르예요. 라크시르에서 네 번째 경기가 펼쳐집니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네 번째 대결을 시작합니다.
Welcome to G S L.
라크시르에서 네 번째 대결 시작됐습니다. 먼저 외는 프로토스 김대엽 선수.
케이티 롤스터 스텝.
현성민 선수의 뚫기 공격이 무너져서 절대 안 됩니다. 오늘 세 번 연속 입구 돌파를 시도한 현성민 선수의 공격을 막아내야 되는 김대엽 선수예요. 이에 맞서는 빨간색 뚝심 있는 현성민 선수입니다.
엠브이피 치킨마루 디파처.
그냥 물량으로 뚫어버리고 있어요. 그냥 밤해충으로 계속 연거푸 공격을 하면서 함락시키고 있습니다.
이 선수가 연습을 할 때 최적화를 남들보다 타이밍을 앞당기게 된 거고 그거에 대한 자신감이 붙었기 때문에 사용할 수 있었던 빌드인 거죠.
예, 그렇죠. 어, 저 많은 분들께서 오늘 배부르게 피자를 드시면서 또 경기를 지켜보고 계시네요.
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게다가 또 이제 상당히 이제 보기 좋은 관전용으로도 상당히 괜찮은 맵이죠. 라크시르가 또, 어, 나오면서 또 보는 재미까지 더 생겼습니다.
네. 오늘 뚝심 있는 모습을 현성민 선수 보여줬지요.
와, 사면 바드라고 사면 <laughs> 노모 트리플임, 아, 사연 노모 트리플입니다.
네.
이 선수가 빌드 하나만 준비해온 것 같은 느낌이 계속 들어요.
그렇죠. 네. 거의 뭐, 이 초반 상황만 보면요. 빌드 하나로 뚝심 있게 밀어붙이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laughs>
근데 성공률이 높아요.
이게 이런 판단하기가 선수들 사이에서도 쉽진 않거든요.
뚫려요.
다전제라서 혹시라도 상대가 카운터 치면 어쩌지 하는 이런 생각을 하는데 오히려 그런 생각을 뛰어넘기 때문에 대놓고 맞춤을 못하는 것 같습니다.
네. 응팔보다 재밌다. 덕선이 어, 보다 훨씬 더 낫다. 그런 이야기를 보면 되겠죠.
네.
네.
뭐, 네. <laughs>
그렇죠.
현, 현성민 선수가 이번 경기에서는 빠르게 가스 추출장을 올려주는 이유는 트리플 지역과 앞마당 지역 쪽에 파, 그 파괴 가능한 바위가 하나 있거든요. 그거를 빠르게 파괴해야 되고 파괴를 못하게 되면 사도에 흔들릴 수가 있기 때문에 저글링 발업으로 막기 위한 플레이입니다.
네. 자, 세 번째 부화장까지 지금 준비 중인 현성민 선수고요.
네. 일단 라크시르의 경우엔 이 인용 전장 중에선 어, 좀 이제 공격 동선이 약간 먼 편이에요. 본진에서 본진이 기본 사십육 초고 바위, 이 중앙에 방금 화면에 잡힌 저 바위를 제거하게 되면 사십일 초로 이제 비슷한 수준까지 따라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바위를 언제 제거하느냐가 이 선수의 타이밍 잡을 때도 은근히 영향을 줄 수 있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김대엽 선수와 현성민 선수는 이 중앙 지역의 상대가 어떤 움직임을 보여주는지 좀 더 봐줄 필요가 있습니다.
이야, 예, 핫식스 돌리기 나왔습니다.
핫식스까지. 아,
예, 돌려서 전달해주는 정말 아름다운 장면이네요.
파도 타는 핫식스인 거죠.
예, 움직이는 핫식스.
네, 현성민 선수가 이전 경기들과 마찬가지로 다시 한번 바드라를 하게 되면 김대엽 선수가 트리플 지역 쪽을 조금 더 꼼꼼하게 해줄 필요성이 있습니다.
오.
앞마당 지역 같은 경우에는 언덕을 끼고 수비할 수가 있기 때문에 용이하지만 트리플 지역 쪽은 세라스페어나 개도두 선수처럼 약간 광활한 지역이거든요. 그런 부분을 좀 더 꼼꼼하게 신경을 써줘야죠.
네. 김대엽 선수가 먼저 칼 꺼내 들었죠. 같은 것만 하는 현성민 선수 혼내주려고.
네.
공속업 사도.
공수업에 관문 늘리면서 사도에 집중하는 김대엽 선수예요.
네. 첫 번째 자손, 자손이 얼마나 무서운지 보여주려고 이제 김대엽 선수가 칼을 꺼내 든 거죠.
네. 같은 패턴으로 당하지 않겠다는 생각. 자, 이번 경기 김대엽 선수 사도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현성민 선수가 아까부터 계속 잘해줬던 건 한 삼 분 오십 초대의 바퀴속을 계속해서 지어줬거든요. 상대방이 만약에 공명팔부된 사도를 가게 된다면 번식기 전에 바퀴속으로 올라갔죠. 완벽히 맞춤 카운터식으로 빌드 준비할 수 있습니다.
네. 저 어떻게 보면 이 현성민 선수가 심리전일 수도 있어요. 지금 계속해서 오버트리플을 하면서 똑같은 패턴을 공격하는 게 예, 고도의 심리전일 수도 있습니다.
네. <laughs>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김대엽 선수도 일단 공명팔포 사도를 준비하긴 했지만 완전 올인까지 생각은 아닌 것 같아요. 그렇다면 현성민 선수의 어, 선택이 결과적으로 올 수가 있죠. 소수의 바퀴로 어, 소수의 공명팔포 사도를 막아내고 프로토스가 늦은 트리플을 먹으려고 했을 때 그때 괴멸링 올인 같은 거 해주면 그럼 이제 김대엽 선수가 오히려 막기 좀 어려울 수 있거든요.
올인성 찌르기 플레이를 했을 때 지금 트리플을 가져가는 타이밍도 놓쳤거든요. 김대엽의 자원이 아까부터 칠백에서 팔백까지 계속 남아주고 있는데 이 사도가 피해 못 입히면 바, 바퀴링 못 막습니다.
어... 어! 아니 바퀴 없는 상태에서 쑥 줄어들면 안 돼요.
그래서
곧 있으면 바퀴 나옵니다.
또 저글링만 지켜줬으면 바퀴 나왔을 때 바로 역러시
예, 하나.
이거 아
타이밍이었거든요.
그렇죠.
역올인 나와요. 이거 사도 막히자마자 이제 남는 가스 모두 다 괴멸처럼 바꿔주고 저글링 찍어서 바로 역, 역습 올 수 있기 때문에 이 사도가 쉽게 정리돼서는 안 되는 병력이에요.
어? 그렇죠. 자, 사도로
사도는 피해 입히는 것까지는 좋은데 이제 psionic 이동 스킬을 통해서 살아가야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어,
지금 바퀴 계속 나오거든요.
자, 이 사도의 생존이 프로토스의 생존과 직결됩니다.
네, 일꾼 다섯 개 잡아내고 바링 체제로 병력을 짜내고 있는 현성민 선수예요.
현성민 선택했죠? 이게 역러시 타이밍 분명 나옵니다.
그렇죠. 김대엽 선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수정탑이 막히는 실수가 나오면 절대 안 돼요.
네.
트리플 지역 쪽이 완성되더라도 과충전으로 버티는 데 한계가 있기 때문에 불멸자가 무조건 나와줘야 되거든요.
그렇죠. 어우!
그리고 현성민 선수 대군주는 시원하게 뚫었어요. 이, 이전에도 인구수가 여유가 있었음에도 네 기를 찍고 지금 대군주를 또 한 개 더 눌렀기 때문에 애벌레가 되는 대로 병력 계속 찍을 수 있습니다. 이거 빨리 바위 제거하고 이 트리플 지킬 수 있도록 해야 돼요.
네.
수정탑.
어, 아, 저글링이 먼저 와서 수정탑을 때려주는 건 과충전 에너지 빼기 위한 플레이거든요. 이걸로 에너지 빼게 되면 앞마당 지역 쪽에 저글링 살짝 들어갔다가 트리플 지역 쪽으로 한 번에 몰아칠 수가 있습니다.
네. 다시 한번 준비되고 있죠. 자, 바퀴의 괴멸충 체제.
괴멸충 충분했습니다. 수정탑 금방금방 제거할 수 있어요.
그렇죠. 입구 돌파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근데 정면 수정탑이 오히려 적어요.
앞마당에 들어가는 건 역장 쓰거나 에너지 빼라는 거거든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깨지나, 깨지나, 깨지나요?
저글링 난입하고 괴멸충 빼야죠.
네, 여기 하나 깨지고.
괴멸충은 빼야 됩니다.
이거 괴멸충의 수를 줄여야 프로토스를 막을 수 있습니다. 게다가 역장을 그만큼 잘 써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파수기가 오래 소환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에너지가 많지 않습니다. 이걸 한 번에 막아야지, 이거 시간 오래 걸리면 담즙 계속 맞으면 수정탑 다 파괴될 수 있어요.
네. 그렇죠.
과충전 에너지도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거 막기 위해선 불멸자가 무조건 나와줘야 되는데 아직까지 반밖에 안 넘었어요.
네, 나오는데 시간이 걸리죠. 이게 뚫리고 막으면 안 되거든요.
자, 프로토스가 불멸자 두 개가 나와야 됩니다. 빨리 불멸자.
네. 자, 계속 밀어붙이고 있는데요.
어, 근데
불멸자로 막더라도 사실 역 타이밍이 안 나오는데
어!
네,
이렇게 흔들리면 조합 다 깨졌습니다.
안 나왔어요. 하나 나왔으면 하나. 따로따로 하면 안 되죠.
드랍 저글링만 오면 돼요. 불멸자가 남았을 땐 저글링만 오면 되죠.
그렇죠. 프로토스는 조합인데 조합이 깨지고 있어요.
담즙 적중!
저글링 생산했죠. 추가로 게임 끝내러 달려오고 있습니다.
와, 여기 하나 뒷걸음질 치고 있습니다.
네, 이백의 데미지를 흡수해주는 방어막이 있는데도 그 방어막을 뚫고 있어요, 담즙이.
불멸자 도망가고 있어요. 네. 점사 콕콕 잡아내고 있습니다. 와, 현성민 선수 이번 뚫기 입구 쪽이 초토화되고 있어요.
아, 이거 첫 번째 자손 굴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네.
망했어요, 첫 번째 자손.
자, 위로 다시 한번 올라가면서 주요 건물들 장악하고 있죠.
야, 진짜. 네, 이게 어찌 보면 상대 이런 분과, 어, 복면팔과 사도를 유도한 느낌이 드는 현성민 선수의 또다시 트리플이었는데 먹혔죠.
네. 시제 이변에도 괴멸충과 바퀴 저글링으로 뚫어내는 성공을 했습니다.
와, 이게 그러니까 이게 현성민 선수가 진짜 놀라운 게, 아, 이게 설마 또 하겠어 라는 생각 세 번째 세트까지 했습니다.
와!
근데 삼 세트까지 현성민 선수가 계속해서 같은 체제를 선택하니까 아마 이제 김대엽 선수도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상대는 이거밖에 안 한다.